안녕하세요, 인싸이클 장인입니다. 오늘은 팬텀 전기자전거 중에 에프에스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팬텀 에프에스는 풀 서스펜션 자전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에 서스펜션도 있고요, 뒤에 서스펜션이 있어서 그 요철이나 이런 안 좋은 곳 같은 데를 갈 때 아주 유용합니다. 보시면 multi-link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 비교적 어, 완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Chainstay랑 시트 스테이 그리고 링크 타입의 풀 서스펜션이라 아주 자연스럽게 스윙을 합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앞에 서스펜션 작동하고 뒤에 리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을 좀 편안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에프에스 같은 모델도 좋은 대안이 됩니다. 타이어는 이십칠 점 오 인치이고요. 폭은 이 점 삼오 인치입니다. 일반 엠티비, hardtail 엠티비에 비해서는 조금 넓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tread는 그 너무 과격하지 않은 잔잔한 정도의 tread를 형상을 갖고 있어서 도로나, 어, 산에서 적당한 기능을 나타내는 타이어입니다. 너무 또 깍두기처럼 우악스러우면 도로에서 그 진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불쾌할 수 있거든요. 아, tread는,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자를 지금 최대한 낮춰서 제가 안장 정보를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지금 안장 높이가 약 팔십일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요 에프에스 모델을 선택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권장 신장은 백육십오에서부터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스탠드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 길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끔, 원하시는 용도에 맞게끔 기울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에는 전자 감응 센서가 있어서 브레이크를 잡는 순간에는 모터로 가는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동력과 안정성을 이렇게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엘시디 대형 표시창이 있어서 그 운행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여기 나타내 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걸로 파스 영은 전기를 안 쓰는 거고 일부터 오까지 파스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throttle 레버가 달려 있어서요. 페달을 멈추고 스로틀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네, quick throttle 레버는 그 핸들을 안정적으로 잡고 있음과 동시에 이 스로틀 레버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출력 포트가 있어서 그 핸드폰이나 충전식 라이트 같은 거를 이걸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체 전원을 쓰는 엘이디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는 요거를 켜고 주행하시면 좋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누르면 라이트가 켜짐과 동시에 여기도 엘시디 백라이트가 켜집니다. 팬텀 에프에스는 도보 지원 기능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시속 사 킬로미터 사람이 걸어가는 정도의 속도로 자전거가 움직입니다. 옆에 동료분하고 걸어가시거나 언덕 같은 길을 걸어 올라가실 일이 있을 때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일반 기아는 팔 단 시마노 투어닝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파스 일 단이나 아니면 혹은 전기를 꺼도 굉장히 수월하게 잘 나갑니다. 그리고 보통 휠 구동 모타들은 삼백오십 와트를 많이 시장에서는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팬텀 에프에스 같은 경우는 신뢰도가 아주 좋죠. 예, 품질도 아주 우수한 바팡이라고 하는 글로벌 회사 제품의 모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노브랜드 모터하고 요 바팡 모터가 장착된 모-, 그 자전거를 타봤을 때는 순발력이나 어떤 파워 이런 출력 면에서 확연히 좀 다른 느낌을 받습니다. 배터리는 보시는 요 프레임 다운 튜브 옆에 배터리가 장착이 되는데요. 배터리를 뺄 때는 열쇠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일 단 분리가 됩니다. 그때 손으로 이렇게 제거하면 배터리가 탈착이 됩니다. 이 상태로 충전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멈치가 있습니다. 요 멈치가 요렇게 요렇게 요 멈치가 이 배터리를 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도난이 어렵고요. 끼울 때는 요 뒤, 뒤에부터 앉힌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는데, 어, 이런 식으로 누르면 안 되고 딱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야 됩니다. 딱딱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예, 요렇게 되면, 예, 완전하게 체결이 된 겁니다. 배터리 충전은 요 캡을 옆으로 이렇게 밀면 됩니다. 요렇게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충전을 하셔도 되고요. 아, 배터리를 탈착해서 충전을 하셔도 됩니다. 팬텀 에프에스 같은 경우는 파스 일 단계를 기준으로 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요. Only throttle로만 갔을 때는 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부 고객님들께서는 화재 염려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삼천리 제품은 그 자전거 자체도 인증받은 제품이지만 그 배터리나 배터리 충전기도 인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십, 십 년 넘게 삼천리 전기자전거를 취급하고 있지만 화재 사건이 났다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그런, 그런 거는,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자전거에 쓰이는 이 피복 같은 것도 사실은 눈여겨볼 만한데요. 비, 뭐 아니면 자외선 이런 거에 많이 노출이 되잖아요. 어, 삼천리 이런 전선 같은 거를 보면 두툼하면서도 피복이 굉장히 좋은 걸로 만들어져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이런 잭 같은 것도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를 보면 물이 절대로 들어갈 수 없게끔 아주 좋은 전선 같은 거를 쓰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비를 맞아도 되냐 이 질문이신데요. 이런 디스플레이나 이런 quick throttle lever 이런 데는 다 어느 정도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적당한 비에 대해서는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새 제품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물이 안 들어갈 수 있다고 하지만 횟수가 아무래도 좀 길고 길어지면 이제 이런 데 아무래도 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차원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 비가 좀 많이 온다 싶으면 또 그 비를 많이 맞고 어떤 뭐 집으로 이렇게 돌아올 일이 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그 비닐봉지, 봉지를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이런 디스플레이에 한번 감싸주고 전기 장치 같은데 한번 감싸주면 훨씬 더 자전거를 안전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요 배터리 부분이나 모타 부분에 대한 그 비로 인한 그것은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아직까지 그런 비 때문에 뭐 잘못됐다, 모타가 망가지거나 배터리가 잘못됐다고 한 건 보고가 없으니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팬텀 에프에스 모델은 적당한 그냥 크로스컨트리나 좀 포장되어 있는 임도 같은데, 아니면 지방에 뭐 좀 길이 안 좋은 뭐 이런 데서 쓰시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남성분들한테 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백팔십오만 원에 출시되었고요. 인터넷 할인가는 백칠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팬텀 에프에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